MACD 제가 레이트 하나 켜놓고 선을 막 그리다 보면 이 포인트가 딱 찾아지죠, 그죠?
네.
예. 찾아지는 걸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거죠. 뭐 또 기회가 있으면 저는 계속 보여드리니까 결국에는 이제 최대한 많이 보는 게 계속 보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잘 안 그려져 그럼 빨리 와가지고 뭘 못 그리는 건지 정확하게 배워서 다시 가는 게 맞아요. 예, 비디오 뭐 이렇게 동영상 봐도 잘 이해가 안 된다. 그러면 저한테 뭐 전화를 하시든지 아니면 스크린샷을 때리든지. 그래서 카톡 다 지원되잖아요. 예, 스크린샷으로 때려서 이렇게 스크린샷 해서 저한테 이제 보내주시면 제가 잘 그렸다. 예, 요거는 이 포인트 이날하고 이날하고, 예, 그날의 고점 연결하는 게 맞다. 이날의 저점을 연결하는 게 맞다. 그때 살아있다 죽어있다. 뭐가? 그 지지선, 저항선이. 그렇다고 해서 의미가 없어지는 거는 아니고 나중에 쓰이는 거죠. 다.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죠. 해석을. 깨졌을 때 해석. 잘해야죠. 잘. 그런 얘기들 다 이해되죠?
네.
예, 지금 여기에 나오는 얘기들이 이 전량 매도 조건이라는 게 있고 절반 매도 조건이 있어요. 단기로 가져가시는 분은 스윙의 전량 매도 조건, 예, 스윙의 전량 매도 조건으로 급등주하고 노멀 케이스, 그러니까 10% 이상과 이하가 다르죠. 그죠? 전량 매도 조건이. 예. 그 조건식대로 매도하면 된다. 단기 투자인 거죠. 단기 지지선이 깨지면, 예, 이 단기 지지선은 240번 기준이고 최소 45도 각도고, 이게 하향 이탈한다 그러면 전량 매도 조건. 근데 중기, 중장기, 장기 투자를 하면 전량 매도 조건은 처음에 그려놓은 그 라인이고 새롭게 그려지는 라인이 이제 45도 이상의 이제 조건식이 있는 거죠. 내가 물량을 무진장 많이 들고 있어. 그래서 욕심을 박박 내지 말고 일단 뭐 25% 정도 아니면 30% 정도 아니면 절반 스윙의 매도 조건으로 일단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내놓고 이렇게 가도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고, 이 스윙으로 이거를 털기에는 너무 아깝다 그러면 조금 더 욕심을 내도 뭐 상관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조건식이라는 것 자체가 이거는 이제 제 전략식인 거잖아요. 저는 이렇게 전략식을 가져가겠다는 거지. 뭐 지금은 이제 제가 욕심도 별로 안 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이렇게 잡아놓은 매도법이거든요. 매도법 자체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놨어요. 근데 이제 저희 이 샵 멤버들 같은 경우에도 욕심을 부리는 멤버들이 있는 거죠. 막 이 전략 매도 조건으로 전략 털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들고 있어도. 그래서 단기 이상의 투자를 이제 결정을 했다 그러면 이 기대 수익률을 요 정도로 잡고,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기간에 따라서 이제 기대 수익률을 제가 이제 좀 적어본 건데, 이렇게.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기간 그냥 봉인 시켜버려도 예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통장은 제가 별도로 개설을 좀 했으면 좋겠다. 예, 요 얘기를 이제 제가 하죠. 그죠? 요 얘기. 통장을 별도로 개설하시는 거죠. 손절은 어떻게 쓰면 좋겠냐. 경기지선 하향 이탈을 하는 걸, 하향 이탈을 하면 3분의 1 토막이 나버리잖아요.
네.